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북한 여군 출신 나정.
비단금.
네, 오늘도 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하고 아주 재미있는 주제, 재밌다기보다는 무서웠어요, 저는.
<laughs> 뭔 주제인지 궁금한데? 진짜?
예, 죽을 뻔한 그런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오, 뭔가?
북한군에서 군복무 하던 도중 할 때, 예, 제, 저는 그 통신을 전공하지 않았습니까?
응.
그러다 보니까 매일같이 무선 근무를 서면서 대한민국 그 아주 간드러진 대한민국 여성분들의 목소리에 폴딱 빠져가지고, 예, 예, 빠져가지고 매일 듣다 보니까 꼬리도 길면 잡힌다고 하지 않습니까?
음, 목소리 들었다고? 무슨 목소리? 어, 어.
<laughs> 예, 영창 갈 뻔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오, 진짜?
예.
오, 진짜? 나는 듣도 보지도 무슨 뭔 소리를 들었길래 영창까지 가는 거야?
<laughs> 밤에 열두 시부터 한 세 시까지, 원래 두 시간씩 무선근무 서지 않아요?
응, 응, 그렇죠.
그러면 한 시부터 뭐 세 시까지라던가 두 시부터, 아, 열두 시부터 두 시까지 이렇게 두 시간씩 근무를 서거든요.
응, 응, 그렇지.
근데 딱 그 시간 가서 라이, 라디오 주파수 싹 돌리면은
응. 통신병들이 또 할 수 있는 게, 어,
대한민국 그 라디오라던가 뉴스라던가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어, 어, 진짜?
네, 몰랐죠?
몰랐지. <laughs>
<laughs> 아니, 저는 전사 때는 몰랐어요.
음,
딱 한 줄 받고, 예, 근무를 서고, 어느 날 그 자다가 근무 서러 나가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잠이 안 온, 뭐, 뭐, 뭐 조정신 해야 되니까, 근무를 서야 되니까, 너무 뭐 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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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연습도 뭐 이거 건 두드리는 연습도 해보고 했는데도 <clears throat> 너무 심심해서 뭐 할까 하다가 라디오가 저희 부대에는 있었습니다.
어, 덤주덤, 덤주덤. 음, 음, 음.
라디오 주파수 싹 돌리는데 아주 간드러진 목소리.
<laughs> 진짜?
지금 생각해보면 저희 지금 말투 보신 비슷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북한 군안에서 봤을 때는 정말 아주 요상한 말씀을 쓰는 여자들이었어요.
어.
<laughs> 음, 아주 간드러지게 말하는
<laughs> 근데 뭐라고 하나? 라디오에서 뭐라고 말하는데? 한번 말해보시라요.
그런 라디오에서 말하는 거는 그때 뉴스였던 것 같아요.
어. 아, 뉴스.
예, 뉴스.
그러면 아나운서겠네?
예, 아나운서.
아, 오.
남자가 아니라 여자 아나운서.
음.
뉴스였는데 그 뭐, 음,
근데 혹시 대남방송이 아니었을까? 대남방송?
라디오에는 대담방송 안 나와요.
그러니까 대남방송이라는 느낌은 없고 그냥 한국의 그 일상을 이야기하는 그런 목소리?
아니, 그리고 그런 목소리도 있었지만은 매일과 같이 좀 달랐었는데, 아, 그런 것도 있었습니다.
음.
그런 정착? 아무튼 이렇게 잘 산다? 막 이런 걸.
아, 그러면 대남방송이네.
아, 그래요? 아, 국동 쪽에서 나가는 건가 북한에 보내는 방송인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어, 그 방송이지.
아무튼, 아무튼 그걸 딱 듣는 순간 우리는 정말 너무 잘 살고 화려하게 힘들게 뭐 군복무 하지 말고 뭐 이렇게 어 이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목소리 그런 무슨 내용보다도 그 목소리가 너무 신기한 거예요.
아, 그럼 대남방송이. 아, 그러면, 어, 음,
말은 우리랑 똑같은 말투를 쓰잖아요.
어, 그렇지.
어 근데 아주 간들, 아, 서울 맛이 아주 막 파도를 타요, 이렇게 <laughs> 목소리가.
음. 근데 군대 때 들었다는 게 참 그게, 어, 그게 신기한데 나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우리 집에도 라디오가 있었는데 라디오 주파수를 싹 돌리면 이자처럼 그렇게 길게는 안 나오는데 잠깐 지나가는, 그렇지, 그렇지.
응, 어, 그쵸. 어, 음. 음. 뿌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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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예, 나와요.
음, 잠깐 지나가는 목소리로 들리는데 진짜 그 똑같은 우리나라 말인데 아주 간드러진.
음,
그래서 나는 그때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내가 군복무 할 때 나는 대남 연락소에 다니는 대남 방송하는 여군들을 봤거든.
음,
그러니까 그 여군들의 말하는 말투를 내가 직접 들어봤기 때문에 들어보니까 아주 그 아주 간드러진 목소리로 이야기를 하더라고.
음, 맞아. 응,
대남 방송하는 그 목소리도.
음,
그래서 아 이게 우리나라에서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에서 하는 게 아니고 북한에다 쏘는 방송이 아니고 나는 북한 내에서 어, 이런 남쪽으로 보내는 대남 방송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지.
음, 음, 음. 그런 방송인 줄 알았. 아니었, 아니었어요.
아
예, 주파수 쫙 돌리면은, 예, 나왔어요.
여기는 뭐 어디라고
어, 아무튼, 아무튼, 그- 아니, 제가 진짜 이제 군복무 한지 꽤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기억이 밋밋한데 아주 간드러진 목소리로, 어, 힘들게 군복무 하고 있지 마시고, 어, 여기로, 어, 오라, 뭐 이런 목소리였던 것 같아요.
아, 어. 오, 어라.
어.
근데 그걸 들으면서 어, 어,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응. 아니, 처음에는, 처음에 딱 들을 때는 자다가 그 지길관들이 한 바퀴 돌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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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근데 뭐, 그러니까 그냥 잤어요.
응, 응.
지휘관이 들어오는 것도 모르고 그냥 자다 보니까 딱 들어오면은 선누기 해야 되는데 그 말을 못 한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아,
그래서 엄청나게 혼났거든요. 서서 너 근무 시간에 졸면 안 돼. 이러면서 혼나다 보니까 집중을 해야지 해서 라디오를 틀기 시작했는데 갑자기 정신이 바짝 차려지는 겁니다.
음,
어, 정신이 바짝 차려지면서 아주 요상한 맛이 점점점 끌려 들어가죠.
아, 끌려 들어가요. 응.
예, 그러다 보니까 다음 내일 근무 시간 기다려지는 겁니다.
또 들어야지. 응,
기다려지는 거예요. 또 기다려지고 또 기다려지고 하는데 그때 당시는 그 제가 군, 군에 딱 입대해서 일 년 지났을 때는 그 대한민국이 아이엠에프 겪고 조금 이렇게 성장할 때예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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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막 그런 막 일도서고 막 힘찬 그런 목소리들, 아, 우리는 지금 이렇게 힘들게 고난행군 겪고 나 이렇게 입 하나 돌려고 군대에 나와서 이러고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일도서고 있구나, 우리보다 그래도 사는구나, 막 이런 데 차차차 하다 보니까 중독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오, 어, 음, 그렇지. 음, 음, 그렇지.
어, 이 방송에 은근히 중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만큼 들었어요? 그 방송을?
몰래 몰래 자꾸 듣다 보니까 한 일 년 가까이 들은 것 같아요. 응, 응.
일 년 가까이. 근데 일 년 가까이 들으면서 누구한테도 이제 발각이 되거나,
말, 말도 못하고, 근데 듣다 보면은 뿌지직 뿌지직 하면 목소리가 안 나오고, 그럼 또 막 들으려고 돌리다 보면은 근무 시간이 홀딱 지나가고 어떤, 어떤 날에는 제대로 듣지는 못했어요.
음, 어. <laughs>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근무 서는데도 졸지도 않고 아주, 어.
응. 졸지 않고 그냥 이 시간만 기다려지는 거죠. 예.
아. 근데 어떻게 돼서 또 발각도 안 됐나?
그 한 듣다 못 듣다 아무튼 그게 라디오가 제대로 안 나오다 보니까 그 시간은 기다려지지만 듣다가 또 안 나오면은 못 듣고 또 내일 기다려지고 또 듣다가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대로 정확하게 들은 건 없는데 그 시간이 기다려진 겁니다.
발각이 될 것 같은데. 응, 응. 아,
근데 어느 날 상급부대에서 아, 이 라디오 주파수 자꾸 이렇게 돌아간다 뭐 이런 게 온 거예요.
응, 응. 아, 맞다.
그래서 봤더니 어, 제가 근무 서른 시간만 라디오 주파수가 돌아간 거예요.
탐지기에 걸렸구나. 어떻게? <laughs> 그러니까 그 시간을 따지는 거잖아, 지금.
<laughs> 어, 예, 예, 시간을 따지더라고요.
아, 그 위치까지 나왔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위치가 나왔죠. 그런데 저는 아빠의 백이 있지 않습니까?
음.
당당하게 그냥 우겼어요.
어, 저는 그런 적이 없다.
응. 아니 북한은 그냥 죽어도 모른다.
우기면 된다. 어,
어, 죽어도 모른다 하면은 어떻게 뭐 어떡하겠습니까?
맞아.
근데다가 아빠가 뭐 직속 상관이었지.
음.
예.
아, 그럼 백으로.
아빠한테도 그냥 저는 아닙니다.
음, 무조건.
저는 몰라요. 아빠한테도 아빠 나 이거 봤는데 도와주지 이렇게 말할 수가 없었어요.
그렇지.
어.
북한 사이라는 게 다 그렇잖아.
어. 아니 그리고 우리 아빠는 정말 핵빨갱이였어요.
부모한테도.
<laughs> 너무 빨갛다 빨갛다 그런 사람이다 보니까 말하는 순간 자기 자식도 갖다 영창에 잡아놓을 그런 사람이었어요.
음. 열 사람이야?
<laughs> 예, 그래서 절대로 아니다. 아니 아빠 나는 정말 맹세코 나 이 자리에서 죽으라면 죽을 수가 있어요.
음, 절대 아니라고. 죽어도 공산당이다.
죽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아닙니다. 했더니 저희 아빠가 저 말을 믿어주신 거예요.
음, 어, 큰일 날 뻔했네.
예. 그래서 <laughs> 영창은 면했다 아닙니까?
어, 그러니까 큰일 날 뻔했네.
예. 음.
북한에서 만약시 경우에 군복무 하다가 이렇게 큰 사건으로 영창에 들어간다면 그거는 뭐 이 정도면 총살감이지 한국 방송을 들었다라는 거는
음. 아, 아이 뭐 고독 부대 안에서 한국 방송 들었다 이거는 예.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완전 이거는 아주 시범 케이스에 걸려가지고 공개 총살 당할 뻔했네.
아, 뭐 저뿐만 아니라 저희 오, 오빠, 아빠 뭐 다 잡혀 들어가죠. 예.
아, 큰 사건을 아주 그,
예, 아주 그냥 아주 무하게 유하게 넘겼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때 정말 대담했다.
어, 그랬네.
어, 정말 대담했다.
어,
근데 저는 정말 속으로는 죽을 것 같았어요.
왜, 왜?
<laughs> 잡혀갈까봐, 어, 잡혀갈까 속으로는 겉은 아닌 척 하지만 속으로는 아주 아마도 그게 있어서 지금도 저는 되게 연약하거든요.
아, 어,
어, 좀 여려요.
<laughs> 연약한, 어, 어.
근데 겉으로는 아주 센 척 하거든요. 이게 사람들이 저를 보면은 아, 북한 군대 갔다 와서 그런가?
음,
너무 세다.
좀 세 보이다.
세 보인다.
어.
이러는데 아주 연약하거든요. <laughs>
우리가 다 같아.
음,
어쨌든 북한에서 군복무 했다고 해서, 어, 강해 보인다, 세 보인다, 이러긴 하지만, 그렇지.
음. 특히 언니랑 저랑 많이 들어요, 그런 말. 응.
근데 실제 우리가 내막에 들어가면 눈물도 많고, 정도 많고, 그리고 진짜, 어, 맞아.
아니, 어, 여리잖아. 어. 상처도 많이 받아. 어.
아, 그러다 보니까 진짜 나정 씨랑 저랑은 좀 같은 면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통하는 면도 많고, 음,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음.
근데 진짜 이제 좀 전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어요.
아주 공개 처형을 당할 뻔한 아주.
근데 여러분, 그 중독이라는 거는요, 예, 우리가 대한민국 드라마 빠지면 헤어 못 나잖아요.
잉? 그렇지.
잡혀가서 깜방생활 하고 나와서 또 보잖아요.
음.
똑같습니다. 예.
탈북도 같아. 중국에 한번 탈북했다가 붙잡혀 난 탈북민들 보게 되면 북한에 왔다가도 중국의 그 생활이 그리워가지고 두만강을 또 넘더라고.
음. 음. 그리워서. 음, 아마도 그래서 제가, 예, 그냥 군복무 딱 마치자마자 바로 탈북을 하지 않았을까?
음.
처음부터 그게 밑바탕이 돼 있지 않았을까?
어, 어,
예, 그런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정말 우리 대한민국 정말 선진국이잖아요.
음.
그 말 한마디, 그 아나운서들이 하는 말 한마디, 라디오 말 한마디 딱 듣고도 그냥 중독에서 빠져드는, 예, 이런 체험 못 해보셨으니까 잘 모르겠지만, 예.
그렇죠. 어, 아니, 나도 라디오를 아까 잠깐 내가 이야기했지만, 뭐, 이, 일 년 동안은 듣지 않았어도, 라디오 주파수 돌리면 그런 게 나온단 말이야.
음. 음. 잠깐 잠깐 나와요.
어.
근데 나 돌리다가 뿌지지지지지지지지 하다 가잖아요. 너무 아쉬워요. 막, 막, 그냥 막 두 시간 동안 그 주파수 맞추는 거예요. 응.
근데 나는 내가 들을 때는, 아, 우리 그 북한에서 하는 대남 방송 아니면, 어, 혹시 연변, 우리가 뭐 트로트도 다 노래도 연변 노래라고 하니까 나는 연변 방송인 줄 알았어, 그때는.
응. 아니, 연변, 연변 방송은 좀 틀려. 응.
한국이라고는 아주 생각을 못 하고. 근데 나정 씨는 그래도, 아, 어, 음,
어, 응. 아니, 우리는 국경 지역에 살았잖아요. 어, 그러니까 연변 방송하고, 예, 대한민국 딱 구별을 하는 거죠.
음, 뭐 알리지. 응. 아, 아, 벌써 아주 그때부터 <laughs> 빨간물, 파란물, 노란물이 싹 들었었네.
예. 아, 그렇죠. 아빠는 빨간물이잖아요.
어,
저는 살짝 노랑물 쪽으로, 예, 변화, 변질되고 있는 상황이었죠.
어, 황색바람.
근데 아빠한테 솔직히 말할 수가 없더라고요.
음.
저희 아빠는 저를 잡아놓거든요.
어, <laughs>
예, 딸이라고 해도 왜 국가에서 하지 말란 거 했니?
그렇지, 맞아.
해서, 음, 예, 그래서 저를 잡아놓거든요.
북한은 그런 게 있잖아. 음,
그러다 보니까 아빠한테도 속일 수밖에 없었던 저희의 사연, 지금까지 말한 적이 없어요. 진짜.
어, 진짜.
응.
어, 이제 오늘 지금 처음 하는 거네.
오늘 지금 방송에서 처음 하는 건데 저희 엄마도 몰랐어요.
음.
응.
세상에 북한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북한은 가족끼리도 서로가 서로를 뭐 감시하는 보위부 스파이가 딸인지 엄마인지 아빠인지도 모르게 서로가 서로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이런 북한 사회의 현실적인 이야기를 아 들으면서 저도 마음이 어, 이상하나요?
그렇지, 그렇지. 응. 네, 예, 많이. 아니, 저는, 저는 정말 그때 당시 쫄았거든요.
<laughs> 음,
쫄려가지고. 자, 이렇게 오늘 북한 여군 군복무 하던 나정이가 군복무 하던 도중에 정말 잡혀갈 말, 영창 갈 뻔했던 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음.
여러분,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